오케이! 이쪽으로 벽 못 가게 벽 설치해주고. 가도 가도! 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제5인격 한국 서버에 건축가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이 건축가를 한번 상대를 하면 어떤 느낌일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
까꿍.
진짜 고유 QQ도 아니고 생존자면 진짜 제일 먼저 걸리네. 와, 평타 밀어넣는 것도 알아? 떠망떠망. 여기서 점프! 오! 안 맞았어! 개무서웠다 진짜. 아니 뭐 이분 저만 따라와요. 아니 적당히 좀 하세요. 적당히 좀. 지금이니! <laughs> 평타 못 맞췄어. 개웃기네. 앙! 아이 너도 맞아 씨. 떠망떠망! 님들 해독 잘하고 계시죠? 저는 뒤질 맛이에요 진짜. 뒤질 맛.
이게 무슨
점프! 와, 12시 인격이네? <laughs> 와, 여기 문 닫혀있어. 아니 계속 쫓아와. 건축 가면은 자고로 건축을 해야지. 아니 <laughs> 어떻게 된 거야. 건축 가면 건축을 하시라고요. 여기서 아, 점프! 아니 누가 벽 좀 소환해주세요 제발. 목둔 쓸 수 있는 사람 없어? 목둔? 으아! 왜 씨야! <laughs> 아니 망치로 머리통 찍혔는데? 살려주세요. 아니 뭐하는 짓이야? 뭐하는 짓이야? 지금 뭐하고 있는 거지? 어? 잠깐만 할아버지. 잠깐만 할아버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이게 단점이에요 할아버지.
잠깐만. 바로 지금이니. 오케이! 잠깐만, 여기서 점프! 아니, 이거 평타 존나 기네! 아니, 말이 돼, 이게? 아, 근데 건축가 할아버지가 이거 콘솔 사용하고 있을 때 구해주는 거 이거 판단 좋았다, 방금, 그죠? 세 명 다 와라! 저를 살려주세요, 여러분들! 까꿍. 어? 잠깐만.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아니, 그렇게 살리면! 야! 미차리타님! 빨리 가요! 야, 멋있다, 멋있다! 아니, 이 사람 진짜. 대신 맞아주셈! 대신, 대신! 아, 누가 맞았어? 아무도 못 맞은 것 같은데? 제발! 큐멍아. 뭐야, 나 아드레날린 없어? 내 반대? 뭐야, 어디 갔어, 얘? 어? 잠깐만. 벌떡! 야! 도망간다! <laughs> 건축가 사라졌는데요? 어디 갔지, 건축가? 지금 삐리삐리 하는 거 보니까 나 찾고 있는 거 같은데? 잠깐만. 지금 근데 커플룩 같아요, 그죠? 지금 큐멍이랑 아주 그냥 잘 어울리는데? 환상의 커플인데? 저기 문도 열어놓으셨고 지금 깔끔합니다. 과연 미쿠기님을 어떻게 하실 건지. 파이팅, 버티세요. 지금 콘솔 이용할 것 같은데? 조금 있다가. 콘솔 이용한다. 지금이다. 건축가는 자고로 콘솔 이용할 때 상황을 잘 못 보거든요? 그렇지! 지금처럼! <laughs> 아직도 콘솔 게임하네! 요즘은 3D라고 3D! 잠깐만, 이거 해킹 한번 해보자. 어? 뭐야? 어디에 계시지? 이거를 우리가 써도 되는 거네, 이렇게. 잠깐만, 어디 가셨어? 저쪽이나, 잠깐만. 뭐야, 왜 그래? 왜 그래요, 우리 팀! 이거 아닌데? 잠깐만. 이거 해킹해가지고 우리 팀 자일할 수 있는 시간 좀 벌어줍시다. 잠깐만. 이쪽까지 거리가 닿나? 거리가 안 닿어. 이쪽이 아니네? 이거 콘솔 위치도 외워야겠는데요? 일어났다, 누구. 좋았어? 아니, 저기서 감시자 <laughs> 아니, 벽을 그렇게 치면 어떡해. 오지 말라는 건가? 뭐야, 들었어.
잠깐만, 이거 최후의 발악 있는 분 안 계시나요? 이거 이쪽에 콘솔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콘솔이 왜 없지? 아, 여기 있구나. 아니, 탭댄스 추고 있네? 이쪽으로 못 가게. 오케이! 이쪽으로 못 가게 벽 설치해주고! 가도 가도! 이 녀석 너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다! 우리 생존자들한테 가지 마라! <laughs> 야, 나 이제 어떻게 가, 나 저기? 내가 설치해놓고서 우리 팀 보내놓고 난 어떻게 가? 이거 에반디? <laughs> 잠깐만. 아니, 이렇게 생존자들 보호할 수도 있구나. 좋은데요? 가자 가자, 우리의 승리다! 사의 승리다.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우후. <laughs> 앙! 여러분들 나갑시다! 기도하고 계시네, 다들. 잠깐만, 치료를 해준다고? 잠깐만! 자, 오, 와, 이거 내가 맞았으면은 뒤졌다. <laughs>